어, 이제 오늘의 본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래 주제는요, 청년 창업, 청년 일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음.
토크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우리 청년들이 자꾸 일, 일자리로 막 나가라, 일해라, 일해라. 근데 이 일자리가 줄어드니까 요즘 들어서는 자꾸 창업해라, 창업해라.
음. 음.
청년들 창업하면 도와줄게.
음.
근데 이렇게 막 하고 있단 말이에요.
맞아.
네.
음, 음, 음.
이 취업난의 해소를 자꾸 창업으로만 가고 있는데 정말 창업이 대안인가?
음. 네.
정말 가장 좋은 대안으로 창업을 추천할 수 있는가?
음.
아, 아,
이 옆에 앉아 계신 두 분이요, 고양시를 기반으로 한 창업가거든요.
음. 음.
진짜 그 창업이 지금의 일자리의 대안이 맞는가를 한번 오늘 제대로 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재미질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아, 할 말이
네,
흥분이 너무 돼.
너무 많아.
정말로 가감없이 막 던지십시오.
흥분이 돼.
네.
두 분에게 먼저 한번 질문을 좀 던져보도록 할게요.
네. 음, 음.
두 분 다 이제 창업가시니까 처음 창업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는지, 뭐
네. 네. 음.
네.
사야님부터.
저, 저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 일월에 했는데
음.
음.
창업하게 된 계기는 뭐 없었어요.
음.
그냥 제가 누구 밑에서 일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음.
음.
그냥 혼자 해보자.
내가 왕이다.
음.
예.
음.
누구 밑에서 일하면 스트레스 받고 차라리 내가
음.
어.
어려워도
음.
어.
한번 그냥 부딪혀보자라는 생각이 무작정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음. 음.
어허허허.
음.
시작하게 됐어요.
저는 원래 회사를 다니다가 내 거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딱 이렇게 스칠 때 회사를 그만둬서 이천십육 년도 일월부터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지금 한 오 년 차
음.
오.
정도 됐는데,
그럼 두 분 뭐 어떤 창업을 뭘 하시는지 아마 시청자분들 모르실 텐데 이런 건 좀 예민할 수 있지만은 뭐 매출액은 좀 어느 만큼 나오는 거예요?
음,
이런 것도 좀.
아, 좋아요.
매출 코로나 때문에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수익이 깎였는데 그래도 억대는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삼분의 일.
역시.
연간 매출 억대?
아, 네.
삼분의 일인데? 그럼 뭐 하시나요? 뭐 하시냐고요?
아, 저희, 저희는 이제 도시의 이제 이슈 같은 거를 이제 문화 콘텐츠로 해결하는 그런 사업을 하는데,
<laughs> 음.
응,
음.
이제 그 안에 이제 창업 교육도 있고, 그
응,
창업교육.
다음에 행사 프로그램 운영도 있고, 그 다음에
네.
음.
도시재생 교육이나 아니면
음,
음.
지역조사나 이렇게 주,
예,
음.
도, 이제 도시에 필요한 것들을 지원하는 그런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궁금한 거 하나 더 여쭤볼게요.
아, 네네네.
그 도시재생이라는 아이템을 가지고 창업하신 건데 이거 추천할 만합니까?
네.
이거 보시는 청년들한테?
어, 어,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여유 시간이 있었고, 그다음에 여유 자금이 있었고, 그러니까 그랬으니까 충분히 제가 그 한 지역에 대해 조사를 하고 들어갔던 것 같아요.
네. 어.
수익이 안 나기 전까지.
음. 음.
근데 어, 도시재생? 어, 사업하면 되게 다 잘 되나 봐. 이렇게 접근하는 거는 저는 망하는 길이라고 생각해요.
음.
솔직히.
음,
현실적으로. 예를 들어서 어, 도시재생 대상지 안에 창업, 만약에 이제 점포 창업을 했어요.
음. 음. 음.
네.
음.
그럼 제가 볼 때 어, 열 개 중에 솔직히 여덟 개는 망해요.
음.
음.
당연히 사람이 유동인구가 없고 슬럼화된 지역에 창업을 하는데
음.
음.
어, 우리가 좋은 아이템 낸다고 해서 갑자기 뭐 백종원이 온 것처럼 반짝 잘 될 리가 없거든요, 사실.
그렇죠. 어,
음.
근데 사실 그걸 꿈꾸고 생각보다 그렇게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 사람이 되게 마, 많아요.
어, 어.
음.
이게 뭐 꼭 도시 재생 파트만이 아니라 창업 전반에 다 비슷한 문제가 있을 것
그쵸.
그렇죠.
네네, 맞아요, 맞아요.
같은데 우리 사연님은 어떠세요? 뭐 하세요? 뭐 하는 분이세요?
<laughs> 네, 맞아요.
네, 저는 원래 <laughs> 그 배우를 했다가, 어, 네, 저 배우를
응. 배우? 아, 나 진짜 몰랐네.
뭐, 가-
영상 관련된 영상 되게 많이 찍었어요. 제가 원래
우와.
아,
광고 영상이랑 뭐 바이럴 영상 이런 거 직접 찍다 보니까
어.
음,
영상 쪽을 직접 내가 기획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음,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후배들 동생들 다 불러갖고
어.
음, 음,
일단은 돈을 못 주고 같이 해보자
음,
음,
너네.
음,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시작한 영상회사예요.
어, 영상 기획 및 제작을 하는,
예, 영상회사.
음,
네.
어, 여러분 보시는 분들 중에 아주 참신한 영상, 아, 어, 필요하신 분은 우리
음.
연락 주세요.
사연님께 <laughs> 연락 주십시오.
네, 네,
아, 그래. 영상 이 제작 기획 이거 어떻게 추천할 만해요?
네.
창업으로서 어때요?
어때요?
어, 추천은 하지 않아요.
어,
어.
왜냐면 영상을 기반으로 하는, 어, 뭐 커머스,
음.
음,
음.
영상을 기반으로 하는 플랫폼,
음.
음,
기반으로 하는 기획사 이런 건 차라리 괜찮은데 영상만으로 덤벼라 하는 거는 사실상 정말 광고에 대한 뭐 피디 경력 십 년 이상, 이십 년 이상 분들 아니면은 경쟁력이 없어요.
음, 음, 어, 어, 어. 맞아, 똑같아.
예,
어.
다.
그래서 영상을 기반으로 한 무언가가 있어야 이
맞아,
음.
바닥에서 살 수 있다라는
맞아.
음.
거는 제가 진짜 자부합니다.
음, 음.
야, 정말 이거 보시는 분들에게는 꿀 같은 팁이에요.
네, 그쵸, 공감하시죠?
그죠? 예.
네, 완전 공감.
어.
어. 자, 오늘의 주제는 청년 창업이죠.
음, 음,
우리는 청년 창업 활성화, 또 성공할 수 있는 창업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좀 고민하고 있는데 우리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네, 음, 음, 네,
정부와 지자체에서도요, 많은 지원들을 막 쏟아내고 있어요.
음,
네.
아마 청년 창업 관련된 예산을 국가 예산과 지자체 예산 다 합쳐버리면은 제가 봤을 땐 조 단위 이상입니다.
네. 어, 아마
이야.
엄청나게 많아요.
엄청 많을 거예요.
예.
맞아요.
더군다나 작년 이천이십 년에 제일 차 청년정책 기본계획 발표되면서
네.
예.
여기에 청년들의 고용과 창업을 위한 정책들이 더 많이 다변화됐거든요.
예.
음, 음,
그렇다면 과연 여전히 우리가 청년, 청년들이 창업하기 참 좋은 시대인가, 좋은
음, 네.
<laughs>
시기인가, 이거를 좀 아주 솔직하게 말을 해보자고요.
음, 음, 음,
어.
먼저는 우리 고양시는 어떤가?
아,
자, 솔직하게 고양시의 청년 창업 지원 정책, 이건 정말 아쉽다 하는 거.
음, 음. 저는 근데 고양시에서 청년 정책으로 지원받은 게 없어요.
청년 창업 정책으로요?
어, 하나도 없어.
아, 청년 창업가 어떻게 된 겁니까? <laughs> 못 받았대요.
아, 아, 왜냐면은 다른 데서 창업을 하고 이제 이전했으니까 그런 것도
예. 음.
어.
있고, 사실 저보다는 이제 신생 기업들한테 지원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아마 사, 사회 대표님 지금 입주했잖아요. 이팔청춘?
네, 맞습니다.
이팔, 이팔청춘 거기 예산 끌어오신 분이고
네, 제가 이팔 청춘 창업소에 예,
<laughs>
<laughs> 그리고 입주하신 분이고.
예산을 끌어왔죠.
그렇죠. 아,
아, 어떠세요?
아이고, 예.
어떠세요?
뿌듯합니다. 예.
덕분에 잘 생활하고 있습니다.
<laughs> 특히 이제 고양시는, 어, 청년들의 창업을 지원하는 걸로 아주 유명하죠.
음. 음.
이팔 청춘 창업소 아까도 언급을 했지만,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이제 청취다방이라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화정역 바로 앞에 청년의 취업과 소통이 있는 다방 뭐 이런 식으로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아마 이천이십삼 년 정도에 만들어질 곳이 내일꿈 제작소라는 게 있어요.
음.
예, 그 내일꿈 제작소는 아마도 지금까지의 청년 창업 공간과 다르게 정말 많은 설비를 지원해주고 많은 프로그램들을 지원해주는 잘 갖춰진 창업 공간이 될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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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정도의 인프라를 갖춘 사실 창업 도시가 별로 없어요.
음.
내일꿈 제작소 그 누가 끌어왔죠?
아이고, 뭐 누가,
아, 몰라서.
아, 다, 다 여기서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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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있었네요.
예, 제가 뭐, 예, 예, 제가 하여튼 도비를,
아이고. <laughs>
아, 네네네.
예, 십억 받아왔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십억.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쨌든 앞서서 이팔 청춘 창업소 입주도 하고 계시고 또 청취다방 가보셨고 만들어질 공간도 있는데 무조건적으로 박수만 칠 일은 아닐 거예요.
음. 음. 네. 음. 음, 맞아, 맞아.
이거 잘 운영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현안, 현안 어때요?
현황 어때요? 현황.
어, 일단 육 개월씩 연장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거기서
음.
음.
이제 마음이 졸여져요. 한번 떨어지면 어쩌나.
아. 어.
떨어지면 나는 아직 다른 회사도 알아보지 못했는데
어. 어. 어.
어.
나가버리게 돼요. 저희는 안 떨어져서 모르겠는데,
네.
어.
근데 떨어진 회사 있었어요. 그래서
어.
어.
그 회사들은 떨어지면은 다른 회사를 알아볼 돈을 마-, 돈을 마련도 했는지도 모르고 장소도
어. 응.
음.
자, 이거부터
마련했는지도 모르고.
그렇죠.
잘못됐다. 육 개월이요?
예, 예,
평균 창업을 했을 때 이제 비이피, 이제 손익분기점을 달성하는 시점이
음.
예, 예.
보통 이 년이에요.
야.
근데 이 년 전에 내쫓는 거는 그 회사가 검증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내쫓는 거예요, 사실.
살아남은 팀들은 이 년까지는 가능한데
응.
그래도 가고.
거기서 떨어진다.
음.
그러면은 바로 그냥 저라면 폐업했죠. 근데 진짜 문제는 중기 창업자들을 위한 그 시스템이 고양시 없다.
응. 맞아.
전무하다.
아, 요건 되게 중요하네요.
그치.
초, 초기에 단기적인 지원은 있지만 중장기까지 갈 때 또 지원들은 또 부족한 것이네요.
맞아요, 맞아. 맞아. 응.
예.
어.
응.
그 안 그래도 최근에 고양시정연구원에서 고양시의 청년 창업 생태계 연구를 했었어요.
응. 응, 응.
네.
거기에서 백오십팔 개 대상의 창업 그 기업 대상으로 조사를 했더니만 사십 점 오 퍼센트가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창업 실패에 따른 창업 안전망이 완전히 부재하다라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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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그건 중요하다.
실패하면 나락으로 빠지는.
그렇지.
야.
예, 사실은 이제 이게 마치 절벽 위에 창업을 하는 것인데 국가는 자꾸 창업하는 것이 지금의 마치 또 트렌드이고 도리인 것처럼 청년들에게 몰아붙이지만 그 밑은 절벽이었다라는
음. 음. 음.
그쵸.
거예요.
그쵸.
근데 그런 차원에서 고양시는, 어, 창업 안전망이라는 걸 표현하면 맞을지 모르겠지만 어떤 것 같으세요, 좀?
아직 안 망해봐서.
안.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이건 고양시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국적으로 거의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요즘 재창업 그 기회를 주겠다고 해서 이제 사업지원금 이런 거를 폐업하고 어, 다시 신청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계해
어.
뭐 재도전 지원금 이런 거 있잖아요.
놓은 제- 예, 그런 정책도 생긴 걸로 알고는 있는데 왜 이 회사가 망했는지 검토를 과연 하고 다시 도전을 하느냐, 또 망할 텐데
음.
음, 음.
음.
우리가 창업을 할 때 incubating 해주듯이 그 재창업하는 사람들한테도 지원이 된 상태에서 지원을 해주는 게 다시 망하지 않는 길이지 않을까
음.
음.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아.
음.
이제 아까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복지 정책이라면 생애 주기별 맞춤 정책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네.
네.
창업도 창업을 고민하는 단계에서부터 약 이 년이라는 시간을 경과하고 중장기로 가는 단계에 이르기까지 되게 짜임새 있는 지원이 필요할 거라는 생각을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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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렇죠.
네네네네.
해봤어요. 근데 창업을 현재 하고 있고, 어, 여기서 시작했던 분도 그런 어떤 프로세스가 있다라는 걸 모를 정도라면 고양시가 조금은 더, 어, 맞춤형 생애 주기별처럼 창업 주기별 맞춤 지원들을 잘 만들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음. 그쵸.
맞아요.
음.
이,
네, 어, 이렇게 청년들을 위해서 좋은 청-, 창업 정책들도 많지만 사실 엄청난 예산을 들여서 청년들을 위한 좋은 일자리 사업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공교롭게도 두 개가 다 일자리, 좋은 일자리가 없고 또 청년 창업이라고 하지만은 제대로 된 맞춤형 정책이 없는 게 사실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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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 일자리 정책과 창업 정책을 잘 융복합한 정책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번뜩 들었는데
네, 네네네.
어, 좋죠.
혹시 거기에 대한 좀 아이디어가 없을까요?
네. 창업 막 준비하는 친구들이 사실 자기 인건비 벌어가는 게 일 년에서 이 년 동안은 정말 힘들거든요.
네.
그래서 차라리 그 친구들이 그 모아둔 자금이 없는 상태에서 창업을 시작하는 사람들한테는 배울 것도 너무 많은데 들어 돈도 많이 써야 되고 근데 수익이 없어.
어. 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뭐 일자리 예산 중에 일부를 어, 창업을 준비하는 친구들한테 써가지고 그 친구가 창업하려고 하는 비슷한 기업에 취업을 해서
음. 음.
음.
뭐 네 시간은 뭐 근로를 하고, 그러니까 일 경험을 해보고 네 시간은 창업을 준비를 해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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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이제 그 친구들이 조금 안전하게 창업을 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주면 좀 어떨까 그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오, 이 아이디어 너무 좋네요.
음.
그러니까 본인이 또 이런 어떤 시행착오를 겪을 수 있는 걸 최소화할 수 있고 그 분야에 또 최고 가는 기업에서 많은 것들을 또 배울 수 있으니까.
네네네. 음. 네. 그쵸, 그쵸. 리스크. 음. 네. 네. 근데 여기서 핵심은 기업이 사람을 채용하는 구조가 아니라 사람이 기업을 선택하는 게 돼야 돼요.
어. 음.
그러니까
음.
어.
저희가 지금 여태까지 지원 사업 같은 게 어, 기업이 신청을 하고 기업주가 채용 공고를 올려서 거기에 청년들이
음.
뽑는 예.
면접을 와서 뽑는 구조인데 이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창업 아이템으로 이런 걸 하라고 한다라고 뽑히면 이 친구가 저 여기서 일하면서 돈을 국가에서 줄 테니 배우면서 일하고 싶습니다라고 그렇게 가야지 된다는 거죠.
음. 음. 음.
안 그러면
그럼 참여 기업들이 많아져야 되겠고 그 참여 기업들이 그 청년들로부터 선택받을 수 있도록 어떤 일감을 함께 해볼 것인지를 잘 설명해주는 사이트 같은 걸 열어놓으면 좋겠다.
차, 그쵸. 어, 그쵸. 네, 그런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그 기업에는 국가가 인센티브를 주고.
어. 음,
아무튼 간에 정말 좋은 제안을 주셨는데 정책을 또 설계하시는 분들은 단순히 그냥 창업 정책, 일자리 정책 해가지고 이원화할 게 아니라 일자리 정책을 통해서 좋은 창업을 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할 수 있는
네네. 음. 음. 네.
예.
좋은 대안을 우리가 좀 들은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약간 역발상이에요, 역발상.
그죠, 그죠, 그죠.
예.
역발상이죠. 예. 네, 어, 이렇게 청년 창업에서부터 창업과 일자리를 복합하는 정책 제안까지 오늘 꽤나 재미나게, 어, 이야기를 나눠본 것 같은데요. 이제 정책으로, 정치로 풀어갈, 어, 몫은 저와 또 많은 공직자분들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자, 창업은 나에게 무엇이다! 라는 질문으로 두 분
아,
음.
한마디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자, 창업은?
네. 음. 창업은 준비 단계가 튼튼해야 한다.
오,
음.
어.
좋아요. 예, 여러분 그 말의 의미는 너무 다 공감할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자, 사야님.
저는 이어서 창업은 어, 한 번쯤은 해볼 만하다.
음, 한 번쯤은.
한 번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해야 돼.
예, 두 번 하면은 뭐, 예, 여러분
두 번은 안 돼.
아, 쉽지 않아요.
정말 쉽지
어려워요.
아.
예.
않습니다. 예, 어, 저에게 창업은 청춘이다. 뭐 이렇게 한마디를 하고 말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청년들의 눈높이에 맞춰 정치 이슈에 대해서 가볍게 이야기하고 토론하는 토크쇼 노잼 정치쇼, 여러분 재밌게 보셨습니까? 저는 이제까지 진행을 맡아온 신정현.
김지은.
이사야였습니다.
자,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